우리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간은 간동맥과 간문맥을 통해 풍부한 혈액을 공급받습니다. 문맥을 통해 영양소를 공급받아 간세포에서 대사 처리를 합니다. 문맥혈전은 간암 환자가 꼭 유의해야 하는데요. 종양이 직접 혈관을 막거나 간 기능 저하로 생기는 부종, 복수가 체액으로 쌓여 혈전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간이 딱딱해지거나 주요 혈관이 막히게 되면 간 주변 조직의 혈액 공급이 감소하는데요. 통로가 막히면서 위장관의 압력이 강해지고 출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혈전 예방을 위해서는 일상관리가 중요합니다. 림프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부기와 피부발진, 수족냉증 등이 나타납니다. 균형이 깨졌을 때는 첫 번째, 장애 회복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미세한 염증들, 눈에 보이지 않는 암세포들을 예방하고 활동하지 못하게 하려면 충분한 체온관리와 혈액순환이 뒷받침돼야 합니다. 활동이 제한되는 상황에서는 복부 온열과 림프순환을 돕는 과정을 신경 써야 합니다. 만성염증 상태에서 벗어나 체온을 유지하고 순환을 도울 수 있는 영양관리 등을 종합적으로 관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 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